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현실에서 자동차건 폰이건 옷이건 black and white가 가장 무난하고 예쁘잖아요. 하지만 디자인에서는 꼭 black and white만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컬러를 디자인이나 로고, 일러스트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토샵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물론 다른 곳 어디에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실 컬러는 정석이란 게 없잖아요. 하지만 기본이라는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그 기본에 대한 방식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하나의 이미지나 디자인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게요. 첫 번째는 primary, 키 컬러가 되는 메인 컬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secondary, 그 다음에 엑스트라 컬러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세 개를 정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걸 정하면 뭐합니까? 이걸 어떻게 디자인에 적용시키려고 하면은 환장하겠는 거죠. 막막해지죠. 그래서 이럴 때는 디자인 안에 일정한 비율을 만들어서 컬러를 넣어주는 거예요. 자, 6대 3대 1로 이런 식의 비율로 컬러를 지정을 해서 넣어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디자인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 primary 컬러는 이런 블루 계열의 컬러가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들어갈 컬러는 이 그린 계열, 이런 식으로 구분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 비율이 정확히 6대 3대 1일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의 비율로 컬러를 지정해서 넣어준다면 훨씬 더 색을 입히기가 쉬워집니다. 어도비 컬러 팔레트에 가셔가지고 이제 컬러를 추출을 해옵니다. 이렇게 어도비 컬러로 검색을 하시면요, 컬러를 모아둔 사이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탐색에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컬러 팔레트들이 있습니다. 정말 짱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제가 컬러를 하나 예시를 한번 가져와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다면 여기에 이렇게 JPG로 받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포토샵의 라이브러리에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 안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컬러를 원하는 비율대로 나눠줍니다. 꼭 이렇게 블루 컬러가 6의 비율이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다른 컬러로 지정을 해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란 얘기죠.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컬러를 넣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비율대로 맞춘 컬러 팔레트를 가져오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과감하게 색을 던져 넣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배경에 가장 많은 컬러가 아무래도 들어가겠죠. 그렇다면은 이제 이 배경에다가 6의 비율 컬러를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많이 들어간 부분이 바로 이 로고 부분이겠죠. 텍스트 있는 부분. 그래서 여기에는 레드 계열의 컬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typo가 있는 디자인에서 컬러를 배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대비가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밝고 어두움에 대비가 느껴지게 컬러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만큼 비율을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항상 이 6대 3의 컬러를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 두 개의 컬러가 비슷한 톤이라면은 뭔가 디자인 자체가 흐리멍텅해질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컬러를 조금씩 한번 넣어줘 볼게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넣어보고요. 꼭 이렇게 5가지 컬러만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하게 어둡게 이렇게 넣어주고, 이 컬러는 이렇게 1의 비율, 그리고 배경에는 뭐 이런 노란색을 좀 넣어줄까요? 네, 이런 느낌 괜찮죠? 이 라인, 웨이브 라인의 컬러는 뭐 이렇게 1색으로 넣어주고요. 네, 이렇게 어때요? 뭔가 디자인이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런 작은 부분들의 컬러도 하나하나씩 전부 다 넣어줍니다. 그냥 과감하게 한번 넣었다가 별로면 컬러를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막 던져서 넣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팔레트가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컬러가 이상하진 않을 겁니다. 네, 자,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비율대로 맞춰 넣었으니까 지금 배경에는 확실하게 6의 비율이 들어갔고요. 이 typo에는 3, 그리고 나머지는 적절히 섞어서 1의 비율로 넣어줬죠. 괜찮지 않나요? 사실 이 컬러 팔레트가 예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비율을 잘 섞어서 넣어주시면 훨씬 더 색을 넣기가 쉽다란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다른 컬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번엔 이런 컬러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율을 그레이 컬러를 6의 비율로 넣고요. 그리고 나서 이 옐로우 컬러를 3의 비율로 넣었어요. 역시 두 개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컨트라스트, 대비를 신경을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똑같은 방식으로 넣으면 어때요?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죠? Typo가 들어가는 디자인만 보여드렸잖아요. 그렇다면 일러스트에서는 어떨까요? 일러스트도 간단하게 그려봤는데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프레임 안에 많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덩어리를 잘 신경 쓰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grayscale로 제가 준비를 한 일러스트에 이런 컬러 팔레트를 가져왔어요. 역시 어도비 컬러에서 가져왔고요. 이 비율은 제가 6대 3대 1로 구성을 해서 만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역시 이제 컬러를 크게 크게 던져줍니다. 이 배경이 가장 많은 컬러를 소비하는 곳이겠죠. 그래서 역시 배경에다가 컬러 과감하게 던져주시고요. 꼭 5가지의 컬러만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채도나 명도를 변경해서 사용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기본적으로 black and white는 넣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때요? 지금 5가지의 컬러 위주로 제가 디자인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6의 비율 그리고 3의 비율을 신경을 써가지고 역시 일러스트도 덩어리를 신경 쓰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보시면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컬러 팔레트만 바꿨습니다. 어때요? 네, 이렇게만 바꿨을 뿐인데도 디자인이 느낌이 굉장히 달라졌죠? 꼭 이 6의 비율은 배경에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배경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흰색, 검정색처럼 무채색이 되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 디자인 안에 들어가는 게 6대 3대 1 비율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 컬러로 작업을 한다면, 자, 배경을 제가 볼 때는 흰색보다는 어두운 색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이런 색으로 해볼까요? 가장 많이 들어가는 컬러가 여기겠죠? 여기를 이런 식으로, 네, 여기도 이렇게 조금 색깔을 밝게 해줄까요? 그리고 여기 앞에 계단 이 컬러를 이제 이런 보라색으로 퍼플 톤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어때요? 그러면 일단 지금 이 primary 컬러가 가장 많이 들어가긴 했죠. 그리고 여기 있는 나뭇잎도 primary 컬러를 활용을 해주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비율로 따졌을 때. 그래서 네, 이렇게. 네, 어때요? 비율이 굉장히 잘 들어갔고, 자, 그러면 이제 그린 컬러가 남았죠. 이 그린 컬러는 이 잎에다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색도 바꿔주면 좋겠네요. 이런 느낌? 어때요? 자, 배경은 그냥 무채색을 넣은 거고요. 지금 명확하게 이 일러스트 안에서만 6대 3대 1의 비율을 유지를 시켜줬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갔고 여기에 들어갔고 여기에 들어갔고 여기에 들어갔고 여기에 들어가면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하고 있고, 그 다음 3의 비율 이곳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포인트 컬러로 넣어줬고요. 자, 오늘 제가 작업한 예제 파일을 넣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서 완성을 하시면은 인스타로 저한테 태그를 걸어주시면 제가 또 구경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존코바였습니다.